지난 시간에 우리는 고려의 대외관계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고려가 몽골을 상대로 긴 시간 버텨냄으로써 나라의 독립을 지키는 데는 성공하지만 원의 내정 간섭마저 피해갈 수는 없었죠. 그나마 고려의 태자가 쿠빌라이를 찾아가 불개토풍, 즉 고려의 풍속을 몽골에 맞춰 고치지 않는다라는 원칙을 인정받은 덕분에 고려는 형식적으로나마 정치적 독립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원 간섭기 고려의 모습과 이러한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내었는지 살펴볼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주제는 원의 내정 간섭, 권문세족의 성장, 공민왕의 개혁, 신진 세력의 성장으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원의 내정 간섭부터 봅시다. 원은 고려의 영토에 그들의 행정구역을 설치하였는데요. 철령 이북의 상성총관부, 서경의 동령부, 제주도에는 탐라총관부를 두어서 고려의 영토 일부를 직접 지배하였습니다. 고려는 또한 다루가치라고 불리는 관리를 파견했는데요. 다루가치는 숙박하는 사람이라는 몽골어에서 비롯된 말인데 고려에 머물면서 고려의 내정 간섭을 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고려의 국왕은 몽골의 공주와 혼인하여야 했는데요. 사진에 보이는 인물은 고려의 공민왕과 그의 부인이자 몽골의 공주였던 노국공주입니다. 자연스럽게 공주의 아버지인 몽골의 칸은 고려 국왕의 장인어른이 되는 것이죠. 고려 국왕은 몽골 칸의 사위가 되는 거죠. 고려와 몽골은 이렇듯 장인과 사위의 관계가 되었는데 이걸 어려운 말로 고려가 몽골의 부마국이 되었다 라고 표현합니다. 고려 국왕과 몽골 공주 사이에서 태어난 고려의 왕자는 반드시 어렸을 때 원으로 넘어가서 성장하며 교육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때 왕자와 함께 지내며 곁에서 수기하던 관리들은 자연스럽게 권력을 손에 쥐게 되었죠. 또 원은 고려의 정동행성이라는 기구를 설치했는데요. 행성이라는 행정구역은 원래 원의 직할지 통치와 대규모 군사행동 목적으로 설치되었던 기구입니다. 고려를 꺾은 몽골에게 이제 남은 동아시아 국가는 일본뿐이었는데요. 몽골은 일본을 정벌하기 위해서 고려에서 함선과 물자, 병사 등등을 지원하도록 요구했고 그것을 주관하는 기구로서 정동행성을 설치했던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몽골의 일본 공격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바로 일본인들에게 있어 신의 가호라고 여겨지는 신풍이라고 불리는 태풍 덕분이었죠. 하지만 일본 원정이 실패한 이후에도 몽골은 정동행성을 철수하지 않고 이것을 고려 내정간섭 기구로 두었죠. 또 고려의 여러 왕실 용어가 원에 의해 격하되었습니다.
우리가 고려 왕 이름 암기 노래를 열심히 불렀잖아요. 그런데 그 노래를 듣다 보면 조, 종으로 끝나던 왕호가 갑자기 충땡왕으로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먼저 조, 종으로 끝나던 왕호가 이제 왕이라는 더 낮은 격의 왕호로 격하되었고 앞에 충성충자를 붙여 원황실에 대한 고려의 충성심을 드러내도록 한 것이었죠. 상당히 치욕적이죠. 이뿐만 아니라 왕이 스스로를 이르는 짐은 고로, 그리고 신하들이 국왕을 부를 때 사용하는 호칭인 폐하는 전하로, 또 국왕의 아들이었던 태자는 세자로 호칭이 격하되었습니다. 교과서에서는 언급을 하고 있지 않지만 고려의 여러 행정기구들의 명칭도 한 단계씩 격하되었어요. 아직도 끝이 아닙니다. 고려는 원에 정기적으로 공물을 바쳐야만 했는데요. 바쳐야 하는 공물에는 금, 은, 인삼, 자기 등 고려에서 꾸준하게 잘 팔리던 수출품도 있었지만 좀 뜬금없어 보이는 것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사냥용 매입니다. 고려는 원의 요구에 따라 응방이라고 불리는 기구를 설치했습니다. 이때 응자가 매 응자예요. 그래서 매를 잡아 길러서 원에 바쳐야 했던 거죠. 응방의 관리는 이 과정에서 권세를 누리기도 했습니다. 또 원은 고려의 처녀들을 공녀로 바칠 것을 요구했는데요. 이 수령옹주 묘지석을 보면 어린 딸을 공녀로 빼앗긴 아버지가 얼마나 수심에 잠겼는지 알 수 있죠. 이렇게 공녀로 차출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 지나치게 어린 나이에 여자들을 결혼시키는 조혼의 악습도 이때 생겼습니다. 좋든 싫든 몽골과 빈번히 교류하며 고려와 몽골은 서로 문화 양식을 교류하기도 했습니다. 고려에서 유행한 몽골의 풍습을 몽골풍, 몽골에서 유행한 고려의 풍습을 고려양이라고 합니다. 몽골풍의 대표적인 사례로는 몽골식 전통 복장인 철릭과 그리고 모자인 발립, 소주를 만들기 위한 소주꼬리, 그리고 우리가 이전에 쌍화점이란 작품에서도 한번 들어본 이 쌍화, 즉 만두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몽골의 궁중 용어인 수라, 무수리, 그리고 장사 치처럼 글자 뒤에 붙어 직업을 나타내는 어미 치도 고려에 전라되었어요. 고려시대 K한류인 고려양에는 고려의 의복, 약과의 일종인 고려병, 그리고 고려의 쌈 문화 등이 있었다고 합니다. 원의 내정 간섭으로 인한 고려의 불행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새로운 고려의 지배층, 권문세족이 등장하여 권세를 휘두르기 시작한 것이죠. 권문세족이란 무엇일까요? 권문세족은 원 간섭기 국왕을 보필하던 국왕의 측근 세력 또는 원과의 밀접한 관계를 통해 새롭게 지배층이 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고려 지배층의 변천을 확인해 봤는데요. 권문세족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참고로 일전에 쌤이 고려 지배층 변천을 좀 4단계로 나눈 것 같은데 이렇게 5시기로 구분하는 것이 조금 더 정확할 것 같으니까요. 이걸로 참고해주세요.
권문세족은 어떻게 지배 세력으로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첫째, 그들은 국왕의 측근 세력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고려 국왕은 왕자 시절 원에서 일정 기간 동안 지내며 교육을 받아야 된다 했죠. 그때 왕의 곁에 이렇게 머물면서 왕을 보필하던 수행인들은 자연스럽게 왕의 최측근 세력이 될 수 있었죠. 나중에 왕자가 고려에 돌아와 왕이 되면 함께 돌아온 신하들도 자연스럽게 최고 권력을 손에 넣었던 것입니다. 당연히 그들 역시 원에 일정 기간 살았던 사람인 만큼 원과 밀접한 관계를 맺은 인물들이 많았겠죠. 몽골어에 능통한 역관, 즉 통역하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도 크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몽골어는 세계 공용어였으며 몽골어를 잘하면 고려 사회에서 출세하기도 좋았죠. 원에서 과거 시험에 응시해 합격하면 출세할 수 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권문세족의 집권기는 백성들에게 있어선 재앙이었습니다. 대체로 권문세족은 마음대로 관직을 차지하고 뒤에서 뇌물을 주고받으며 관직을 사거나 팔았죠. 이거를 매관매직이라 하기도 합니다. 당연히 정치 질서가 문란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것을 잘 보여주는 단어가 흑책정사입니다. 권문세족이 관직에 오를 사람이 적힌 장부를 서로 지우고 고치고 이러면서 책이 지저분해졌는데 이것이 아이들이 글쓰기 연습을 할 때 쓰는 책인 흑책, 낙서책 같은 거죠. 그런 것과 비슷하다고 해서 흑책정사라고 이름이 붙여졌죠. 권문세족의 횡포는 그들이 소유한 농장에서도 드러납니다. 당시 권문세족 한 명이 지닌 토지는 산과 하천으로 경계를 나눴다 할 정도로 그 규모가 어마무시했는데요. 권문세족은 자신이 갖고 있는 종들을 풀어서 좋은 토지를 가진 사람들은 수정목이라고 불리는 나무 막대기로 때려가면서 땅을 빼앗았다고 합니다. 주인이 갖고 있는 토지 문서보다도 권문세족이 휘두르는 나무 막대기가 더 공식 문서의 기능을 했다 해서 이것을 수정목 공문이라고 부릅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풍자적인 단어죠. 권문세족 중 일부 가문은 엄청난 권력을 쥐기도 했는데요. 특히 원의 공녀로 잡혀갔다가 몽골 황실과 혼인하여 몽골의 황후 자리에까지 오른 기황후와 그의 오빠였던 이 기철의 가문은 막대한 권력을 손에 쥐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당시 불교 사원들도 토지와 노비를 소유하며 부패해 갔었죠. 이런 상황 속에서 혜성같이 등장한 인물이 있으니 그가 바로 공민왕입니다. 공민왕은 원의 내정간섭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다양한 개혁에 시동을 겁니다. 물론 공민왕 이전에 이런 시도가 없었던 것은 아니에요. 충목왕, 충선왕 등 다른 왕들도 원의 내정간섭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여러 시도를 했었죠. 하지만 그들의 시도는 실패로 돌아가고 공민왕의 개혁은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게 된 결정적인 이유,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핵심 키는 바로 당시 국제 정세에 있었습니다. 당시 원은 황실의 사치와 원 특유의 느슨한 정치 연합체제 때문에 국가 기강이 점점 쇠퇴해가던 시기였어요. 때마침 중국 본토 지역에서는 지속적으로 한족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있었고 이것이 훗날 명의 등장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원이 휘청휘청거렸던 시기였기 때문에 고려의 공민왕 입장에서는 원으로부터 벗어나려는 시도를 할 수 있었고 그렇게 해도 원이 이걸 통제할 수가 없었어요. 그게 되게 크게 작용을 했죠. 그렇다면 공민왕의 개혁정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공민왕은 고려에서 유행 중이었던 변발, 의복 등의 몽골풍을 금지했습니다. 또 그동안 고려의 정치를 좀먹던 정치기구들을 혁파했는데요. 먼저 우리 무신집권기에 만들어져서 이제는 권문세족이 장악하고 있던 인사행정기구 정방을 혁파함으로써 이전처럼 국왕이 다시 인사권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또 원이 설치했던 내정 간섭기구인 정동행성, 그 중에서도 특히 내정을 깊숙이 간섭하고 있던 이문소라고 하는 세부기구를 폐지했어요. 세 번째로 기철과 같은 친원 세력들을 숙청했습니다. 그리고 원 간섭기에 격하되었던 여러 관제들과 호칭들도 다시 이전처럼 되돌렸어요. 다섯 번째로 꽤 중요하게 이야기되는 공민왕의 업적 중 하나는 영토 회복입니다. 앞서 몽골이 고려 땅에 부서를 설치하고 이를 직접 지배했다 했었죠? 공민왕은 그중 여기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철령 이북의 쌍성총관부를 탈환하는 데 성공합니다. 토끼의 뒷목 부분이죠. 그리고 공민왕은 신돈이라는 승려를 등용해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했습니다. 전민변정도감은 밭전, 백성민, 그러니까 밭과 백성을 변환시켜서 다시 정한다 라는 뜻이에요. 권문세족에 의해서 불법적으로 땅을 뺏기거나 노비로 신분이 전락한 이들에게 다시 땅을 돌려주고 양인 신분으로 돌려주는 일을 담당하던 기구가 바로 전민변정도감인 것이죠. 앞서 배운 고려 광종의 노비안검법 기억하시나요? 여기에 토지 관련된 내용이 추가되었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하지만 당연히 이런 급진적인 변화는 기득권이었던 권문세족의 반발에 부딪혔고 결국 신돈이 제거되고 공민왕마저 시해당하면서 공민왕의 개혁은 실패로 귀결되었습니다. 하지만 공민왕의 개혁정치가 가져온 고려 사회의 변화는 결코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는데요. 아무래도 원이 쇠퇴하고 공민왕이 친원파를 숙청하는 과정에서 권문세족의 입지는 축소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빈자리를 치고 들어온 신진세력, 신진사대부가 누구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신진사대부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신진, 즉 새롭게 진출한 사대부, 즉 유학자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공민왕의 개혁정치 과정에서 성장했는데요. 특히 공민왕이 국자감을 성균관으로 고쳐 재정비하고 국왕이 과거 시험의 최종 면접을 주관하는 등 인사권을 되찾게 되면서 유학을 공부한 유능한 인재들이 많이 선발되어 정계에 진출했습니다. 신진사대부는 성리학을 사상적 기반으로 삼고 원 간섭기 내내 이어져 온 권문세족의 횡포를 비판했죠. 그렇다면 신진사대부와 권문세족은 서로 어떻게 다를지 한번 비교해볼까요? 먼저 신진사대부는 유학, 특히 성리학을 사상적 기반으로 했다면 권문세족은 당시에 원에서 유행했던 티베트 불교를 믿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신진사대부는 대체로 이제 막 떠오르던 명나라와 친하게 지내자고 주장을 했지만 권문세족은 대체로 친원 세력이었죠. 신진사대부는 중소지주인 경우가 많았지만 권문세족은 앞서 이야기했듯이 산과 하천을 경계로 할 만큼 큰 땅을 갖고 있는 대지주들이 많았습니다. 신진사대부는 과거를 통해서 관직에 오르는 경우가 많았고 권문세족은 모두가 다 그랬던 것은 아니지만 대체로 음서를 통해 정계에 진출했었습니다. 신진사대부가 등장하던 시기는 원이 쇠퇴하고 한족 반란군이 기승을 부리던 때라고 했었죠. 이 한족 반란군은 중국 본토에서만 활동하지 않고 일부는 고려 땅으로 넘어오기도 했습니다. 이들을 홍건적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홍건적의 침입으로 한때 개경마저 함락당해서 공민왕이 안동 지역으로 피신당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한편 바다에서는 일본의 해적 왜구가 고려를 시시때때로 침입해왔습니다. 이렇게 고려가 대외적으로 공격을 받던 시기, 이들의 침입을 무찌르면서 성장한 이들을 신흥무인 세력이라고 합니다. 홍건적의 침입 당시에는 이방실, 최영 등의 인물이 활약했었고요. 특히 최영은 홍산 대첩으로 유명합니다. 또 왜구가 침입해오자 크게 활약한 인물은 진포에서 화포로 왜선을 공격한 최무선, 스시마 섬을 정벌한 박위, 그리고 아마도 여러분들 모두 잘 알고 있을 조선의 건국자 이성계가 있습니다. 이성계는 황산에서 왜구를 상대로 큰 승리를 거두며 입지를 다져나갔죠. 신진사대부와 신흥무인 세력은 힘을 합쳐서 고려의 현실을 개혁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고려사회에 가져온 대격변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신흥무인 세력과 신진사대부가 가져온 고려사회의 변화와 조선의 건국 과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